안녕하세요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선생님은 궁동종합사회복지관에 있는 문화선생님이에요. 복지관에서 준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 즐겁게 참여하고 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나만의 LED 무드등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LED 무드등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먼저 상자를 열어보면 다양한 구성품들이 있는데요. 재료는 보안북, 아크릴판, 연습용 아크릴판, 아크릴 고정 스티커, LED wood base, 자, 철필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선 아크릴 무드등을 만들기 전 주의사항 먼저 알려줄 건데요. 구성품 중에 볼펜처럼 생긴 펜이 있는데 이 펜은 아크릴에 선을 그어 스크래치를 낼 때 사용하는 거라서 굉장히 날카롭고 위험해요. 항상 사용할 때는 고무캡을 벗기고 사용이 끝나면 고무캡을 씌워서 보관해 주셔야 해요. 친구들과 장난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면 안 되는 건 친구들 모두 잘 알고 있죠? 그 다음 LED wood base는 USB 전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집에서 흔히 쓰는 핸드폰 충전기 어댑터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컴퓨터나 보조 배터리와 연결해서 쓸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 배워볼까요? 아크릴을 보면 큰 아크릴과 작은 아크릴 두 개가 들어있는데요. 이 작은 아크릴은 연습용 아크릴이니까 처음 하거나 자신이 없는 친구들은 연습용에 먼저 선을 그어보면서 손의 감각을 익히면 더 예쁜 무드등이 완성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이미 연습을 해봐서 큰 아크릴로 해볼게요. 아크릴을 보면 양면에 보호필름이 부착되어 있는데 작업 전에 양면의 보호필름을 모두 제거해주세요.
이제 원하는 모양의 도안을 골라볼 건데요. 키트 안에 들어있는 이 도안북에는 약 30가지의 도안이 들어있어요. 친구들이 각자 원하는 도안을 골라주면 되는데 선생님은 고래를 좋아해서 이 고래 도안을 가지고 해볼게요. 친구들 모두 본인이 원하는 도안을 다 골랐나요? 그러면 원하는 도안을 종이에서 떼어내어서 이 아크릴 고정 스티커로 아크릴과 도안을 고정시켜 줄 거예요. 아크릴 하단에 좁아지는 이 부분은 우드 베이스와 결합되는 부분이니까 꼭 결합 부분 이쪽으로 해서 도안이 가운데 올 수 있도록 부착해 주세요. 이제 도안에 맞춰 자를 대고 선을 그어주면 되는데 아크릴의 좌우 방향으로는 부드럽게 그려지지만 상하 방향은 거칠게 그려질 수 있으니 아크릴을 그릴 때는 방향을 돌려가면서 그려주세요. 아크릴이 두껍고 투명해서 선을 그었을 때 두 개의 선으로 겹쳐 보이기 때문에 선 시작점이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정해진 자리에서 같은 시선을 바라보면서 선을 그으면 헷갈리지 않게 선을 그릴 수 있어요. 이제 도안을 따라 아크릴에 선을 그어 그려줄게요. 선을 그릴 때 선이 끊어지지 않도록 이어서 그려주면 더 깔끔한 무드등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
도안 주위에 있는 별들은 무드등을 더욱 예쁘게 만들어주는데 동그라미를 그리기 어려운 친구들은 점을 찍고 제자리에서 철판을 돌려서 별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도안에 맞춰서 모든 선을 그어 완성했는데요. 철판으로 그은 아크릴 가루가 아직 표면에 남아있는데 절대 손으로 털지 말고 마른 천이나 휴지 아니면 흐르는 물에 씻어내 주시면 돼요. 완성된 아크릴을 이제 우드 베이스에 연결해 줄 건데요. 친구들이 그린 그림은 모두 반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선을 그린 면이 뒷면으로 갈 수 있도록 우드 베이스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나만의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 완성! 친구들 모두 나만의 아크릴 무드등 한번 감상해 볼까요? 모두 나만의 아크릴 무드등 만들기 잘 완성하셨나요? 아크릴 무드등을 만들면서 친구들 모두 즐거운 시간이 됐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